나 이제 쌤한테 피티 받고 있었는데 이제 선생님이 옆에 카운터 쌤한테 온다 이러시는 거야. 그래서 내가 엥? 뭐지? 이러고 이제 다 하고 나서 이렇게 봤다. 이제 카운터 쌤이 가가지고 회원님 잠깐만요.
어.
이거 뭐예요? 이거 회원님이잖아요. 그쵸? 약간 이렇게 된 거야. 그래서 내가
뭐지? 뭔데? 나는 다이어트 끝나면 돼지 하루 찍는다. 돼지 하루 돼지예요. 하루 <laughs> 웨이팅에서 맛집 부순 다음에 소화 좀 시킨 다음에 혼자 만화 카페 가서 라면에 만화책 존나 보고 누워있다가 어디 코너에서 또 소화 한번 시켰다가 또 저녁에 맛있는 거 조지고 집에 오는, 정말 재밌겠지.
응. <gasps> 대박.
같이 한번 가보자고.
나도?
같이 가야지 그러면.
아, 혼자 갔다 오는 줄 알았어.
같이 가야지. 아니 여러분, 제가 엊그제 혼자 라방을 하는데 어떤 분이 우리 부산의 영웅 힘내맨이 또 무려 14년 전에 인터뷰한 내용을 발견했다는 거예요. 나 그거 너무 놀라서 네? 가인이가요? 그래서 그걸 자료를 봤어요. 함께 보시죠. 자, 부산일보 전교생이 녹색 지구 퍼포먼스를 했습니다. 날짜는요 2012년 저희 고2 때입니다. 지난 5일 오후 1시 부산 동래구 온천동 대명여고. 어느 고등학교 나오셨어요?
글쎄요, 대명 Girls High School인가?
대명여고 나오셨죠? 이 학교 2학년 김가인 양은 알뜰 시장을 이용하면 새 것과 같은 물건을 1,000원도 안 되는 가격에 살 수 있다. 환경전의 꽃은 아무래도 알뜰시장인 것 같다. 며 웃음 지었다. 본인 맞아요?
아니 근데 이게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이게 기억이 안 나는 걸 어떡해요? 아니 진짜 나면 나라고 말을 하겠지.
이 인터뷰한 기억이 안 난다는 겁니까?
에, 하나도 안 나요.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이 퍼포먼스한 기억은 나나요?
그것도 당연히 안 나죠. 이게 나면 난다. 아니 학교 다닐 때 기억을 어떻게 기억하는 이게 15년, 14년,
본투비셀러.
14년 전
14년 전인데 이걸 어떻게. 저 때가 아마 내가 빡빡이 시절이었나?
졸업 앨범은 나는 알고 있다.
그것도 기억 안 나. 빡빡이였던지 빡빡이 아니야. 고2인가? 고2면 내가 빡빡이. 내가 고1 때 빡빡이였나?
고2였겠죠?
고2 때 빡빡이였나? 기억도 안 난다.
근데 같은 고등학교 출신의 김가인이라는 동명이인이 한 명이라도 더 있었습니까?
모르죠. 내가 전교생을 어떻게 알아.
없었겠죠. 야, 이거 김땡땡양이라고 해도 이건 너야. 이거 당신 맞잖아요. 이렇게.
난가?
책 샀죠? 책 무슨 책?
그러니까 샀던 것 같은 기억은 나지만 다 나지 않. 그러니까 이게 환경전이지. 내가 어디 학교 끝날 때쯤 되면 학기 말쯤 되면 애들이 다 책 버리잖아. 그때 내가 주워온 거지.
예.
그러니까 확실치가 않다고.
한 번만 읽어주세요.
대박. 한 번만 읽어줘요.
됐어. 읽진 않을 거예요.
여보 미션이야.
웃음도 지어줘요.
얼른 읽어줘요.
<laughs> 웃음도 지어달래. 웃음은 지어드릴게요. 환한 미소.
자, 얼른 이 미션 깨주세요.
왜 꼭 해야죠?
또 올랐다. 7,000원. 엠마 이거 내가 걸린 7,000원이면 당장 읽으라고 했을 거 아니야. <laughs> 어? 빨리 읽어!
<laughs> 당장 읽어! 당장 읽어!
자, 한번 읽어줘. 하나, 둘, 셋.
환경전의 꽃은 아무래도 알뜰시장인 것 같아요. 새 것 같은 물건을 1,000원도 안 되는 가격에 살 수 있답니다. 환경전에 오셔서 알뜰시장을 즐겨보세요. 아니
아, 진짜 웃기다.
이게
나도 2학년 때 저희 담임쌤이 좀 특출난 분이셨어요. 그래서 담임쌤 이름도 생각나요. 이대영 선생님이셨습니다. 우리를 가지고 굉장히 뭘 많이 하셨어요. 기억에 남는 건 집에 우리 반 애들 다 초대하기를 했고 <laughs> 그 집에서 그 선생님의 아들분이 계셨어요. 초등학생 아들분의 클라리넷 연주를 함께 들었어요. <laughs> 클라리넷인가?
우와.
아무튼 뭔가 연주를 함께 들었어요.
이렇게 하는 거면 클라리넷 맞을걸? 이렇게 해서 부는 거?
그거를 듣고 그 다음에 우리 쌤이 우리를 다 함께 무슨 합창대회에 나가자 그래서 합창대회를 나갔어요. 그거 영상이 유튜브에 있어요. 아직. <laughs> 노래도 기억나. <laughs> 그래서 그것도 했었고 별걸 다 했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런 걸 했으면 기억을 했을 것 같긴 한데 가인이는 아쉽게도 기억이 안 난대. 이 여자는 쓸데없는 건 기억 진짜 잘하고 <laughs> 저는 반대.
기억이 안 나. 어, 맞아.
나는 큰 건 기억 잘하고 쓰잘데기 없는 건 기억 못해. 근데 이 여자는 큰 건 기억 잘 못하면서 쓰잘데기 없는 건 기억.
그니까 나는 진짜 쓸데기 없는 사소한 거는 엄청 기억 잘하고 큰 일 같은 거 진짜 다 까먹으면 진짜. 예린이가 저번에 또 뭐였더라? 뭐 어디 여기 그래서 이래이래서 이렇게 갔잖아 해서 그거 나 아니야. 나 거기 안 갔어.
너라니까!
난 간 적 없어. 나 거기 안 갔는데.
근데 내가 가인이 그때 뭐 입었는지도 막 설명해. 그때 너 초록색 뭐 입었고 <laughs> 맨날 자기 아니래.
맞아. 완전 소름.
근데 사진 말하게 있으면 막 너 맞잖아 하면 나네.
어? 난가?
난가는 무슨 너지 너.
그러니까 난가? 그래, 난 거 같아. 갔나 봐. 이러. <laughs>
아, 우리 힘내맨의 미담. 이제 또 어떤 분이 뭐 뉴스 자료 찾을 게 있어서 검색하다가 정말 우연으로 찾았대요.
진짜 대박이다.
<laughs> 정말 신기한 우리 힘내맨의 백역사입니다. 며칠 전에 힘내맨 미담 내가 또 얘기하려다 타이밍 놓친 게 있는데 뭐였지?
진짜 신기하다. 난 길 가다가 그거밖에 없어. 내 차 타고 가는데, 응, 응,
빨간불에 걸려 있었거든요. 이렇게 뻘렁으로 타고 있었는데 옆을 쓱 봤더니 분식집이 있는데 거기 무슨 약간 할머니쯤 되신 분이 이렇게 뭐 청소를 하다 우리 차를 보고 막 이렇게 미소를 짓고 있는 거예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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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우리들이 뭐지 하고 딱 에?
그래서 아하하 하니까 나봐.
이랬지.
널 알아보고 고마워요 힘내맨 아저씨.
아니, 차가 멋있었던 거야.
그리고 며칠 후에는 또 이제 뻘렁고를 타고 같이 어디를 가려고 차 멈춰 있었어요 잠깐. 근데 앞에 아버지와 어린 남자 초딩이 있었는데 <laughs> 초딩이 막 우리가 타고 있는 이 빨간 뻘렁고를 가리키면서 아빠한테 뭐라 하는 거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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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아빠는 이제 걔 손을 잡고 이렇게 끄덕끄덕. 아빠, 저 사람이 우리 영웅 힘내맨이죠! 맞아 아들아, 너도 커서 그런 힘내맨 같은 영웅이 되라.
아니야! 그냥 아빠 저 아니야! 아빠 저 차는 빨간색이야. 빨간색. 빨간색은 RED, red라고 해 영어로. 라고 해서 맞아.
아니야.
일본어로는
아카이.
아카이라고 한단다.
나도 힘내맨이 될 거야 이런 대화를 했겠지.
사람이 아니야. 그런 일이 아니야.
점프 뱃살이 없어졌삼. 보이세요? 점프 뱃살이 없어졌삼. 옆모습이 대박임. 점프야 그만 빼. 추루 줄까 추루. 아니 언니 몰래 추루 하나 먹까 추루. 추루 먹을까 점프야.
엄마, 인지를 풀어주삼. 점프야 괜찮삼?
귀엽삼. 니마 진짜로 절 앞에 두고 그 잔인한 맛있는 감자튀김 만들기를 할 거란 말이삼?
엥? 여기 오레아이단가? 이게 맛있다 그래서 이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배고파 죽을 것 같은 나를 앞에 두고 혼자 맛있게 그걸 먹겠다 이 말이삼?
조금만 먹을 거삼. 오늘의 시즈닝을 골라보겠습니다.
이거 다 롯데리아의 시즈닝만 팔더라고요.
예, 200원.
근데 이것만 사면 좀 눈치 보이니까 아이스크림 하나 같이 샀음.
맞아.
짜잔.
오늘은 치즈로 먹어볼까? 어니언으로 먹어볼까? 칠리로 먹어볼까? 오늘은 어니언인 것 같다는. 왜냐면 치즈는 뭔가 콜라랑 먹어야 될 것 같고 칠리는 매울 것 같아.
저거 몇 분 남았삼?
아! 보여주고 오겠어. 아, 보여.
<laughs> 누굴 보여준단 말이야.
<laughs>
어니언 시즈닝 먹냐고요? 먹을 순 있는데 좋아하진 않쌈.
어니언 시즈닝도?
전 치즈 시즈닝도 막 좋아하진 않쌈.
하지마. <gasps> 그럼 칠리냐는?
칠리도 그냥 나는 감자는 그냥 감자가 좋쌈. 케찹 찍어가지고.
케찹은 너무 케찹 맛이잖음.
케찹 조금만 찍으면 맛있삼.
물론 케첩도 맛있지만 케찹은 케찹 맛이잖음.
흥. 너무 짭쌈. 시즈닝은 짭짭이 이미 감자에 간이 돼서 짜본데 거기에 또 시즈닝까지 하면 너무 짭짭스러움. 근데 햄버거도 같이 먹으면 짭짠슴?
이상임.
그렇게 따지면 생감자튀김을 먹는 게 낫지 않겠삼? 케첩도 안 뿌리고 그냥 딱 생으로.
생감자에다가 케첩을 조금 탁 해먹으면 간이 딱 맞삼.
정말 그렇삼?
그렇삼. 아, 배고파. 아!
고구마 그때 삶아놓은 거 대봐줄까?
아니다, 오늘은 많이 먹었삼.
오늘은 개안나.
너무 슬프다. 점프야. 우리 감량주끼리 잘해보자.
여기 있어. 병철아, 증량지끼리 제발 좀 먹어라 니는. 제발! 제발! 이거 다이소에서 산 F 용기인데 좀 별로 삼. 바닥에 홀이 없어서,
아, 별로 삼?
바닥에 홀이 없어가지고.
아니, 누가 팬카페에 이거 다이소 거 괜찮냐 물어봤길래 내가 댓글로 가인이가 이거 사와서 쓰고 있삼 좋은 거 같삼 이라고 하더라.
어떻게 양여자 앞에서 저렇게 노릇노릇.
아, 그거 저삼 아직 안 샀삼이래.
아, 잘 됐삼. 전 참 재수가 없삼. 누가 팬카페에 부산 오늘 여행 가는데 부산 안 춥다는데 진짠가요? 외투 챙기지 말까요? 라고 팬카페에 물어봐서 제가 네, 저 어제도 후드 하나 입었어요. 정말 따뜻해요. 이랬는데 그날 한파여서 영하로 내려간 것임. 그래서 어머 점심때쯤 이를 어쩌지 해서 안절부절하다가 다시 댓글로 아가씨 오늘 근데 춥대요. 이를 어쩌죠? <laughs> 했는데 괜찮아요.
<laughs>
패딩 챙겨왔대.
다행이다. 어니언 시즈닝은 별로다.
아가씨 까르보네 피자랑 불닭소스 따로 추가한 오지치즈 그라탕 먹으면 진짜 하늘나라 간다는 대신 체중계도 하늘나라 간다는.
오지 치즈 그라탕을 어디서 시켜 먹나요? 어? 네?
<laughs> 귀여운 여자인겨.
그게 어디 건데요?
그냥 뭐 배민에 치면 나오지 않겠나.
아, 그래?
아니, 전에 막 애들이랑 얘기하는데 막 신제품 같은 거 있잖아요. 막 신메뉴, 뭐 도넛 어떤 신메뉴 이런 거 얘기하면 이제 니네는 그걸 어떻게 알아? 이러는 거야. 그래서 아니 다 알지 않나? 신메뉴가 나오면 다 알려주잖아. 그래서 가인이가 어디? 어디서 알려주는데? 누가 알려주는데? 막 이런.
아, 이게 피자 스쿨 거네.
아, 피자스쿨에
여기에 뭘 추가하라고요?
오지치즈 오지콘 그라탕에다가 불닭 소스를 따로 추가한 오지치즈 그라탕을 함께
어. 아, 여기에 불닭소스를 추가하라고?
그걸 같이 먹으래. 맛있대. 근데 먹을 게 너무 많아. 마라탕도 먹어야 되고.
아우! 마라탕 우리 먹었잖아, 최근에.
최근에 언제 먹었어?
그때 가서.
니 설마 클라이밍 한 날 말하는 거야?
응.
3달 됐다, 야.
그니까, 3달밖에 안 됐죠.
아직 그 맛이 기억나서.
저는 평소에 점심은 일단 지금 일반식을 먹고 싶은 걸 먹고요. 1인분 딱 먹고 저녁에 계란 2개 혹은 뭐 소고기 등등 좀 유동적으로 먹고 간식은 저거 견과류 한 봉다리 먹고 끝.
응, 응, 응.
아! 그리고 운동은 일주일에 6번 가요. 근데 지금 살이 안 빠진다고요. 10일째 하고 있는데 2주만 딱 채우고 안 떨어지면은 이제 난 포기다. 점프야 니 이겨라 그냥.
안 돼. <coughs> 안 돼.
5일 동안 그냥 송장처럼 누워있을게. 피티 좋지. 저는 피티 추천해요. 피티쌤 좋은 쌤을 만나기가 힘들어서 그렇지.
응.
나 좋은 피티쌤 구하는 팁 엊그제 갬방에서 풀었는데.
뭔데?
아, 그 갬방에서 진짜 길게 풀었는데 각설하고 짧게 얘기하자면요. 헬스장을 가요. 일단 헬스장을 좋은 데를 탐색해.
어.
가서 다니면서 쌤이 학생을, 회원을 가르치는 모습을 봐야 돼요. 직접.
아, 그건 맞아.
직접 보면서 어떻게 가르치는지 봐야 돼. 저 같은 경우에는 PT를 안 받고 헬스만 다니는데 그 감자쌤이 누구를 가르치는 모습을 많이 봤어요. 굉장히 빡시게 더는 못하겠다고 여자분이 <laughs> 울며 불며 그만하자는데 빨리 해! 막 이러는 걸 봤어. 그래서 잘 가르치시는군. 그런 모습을 몇 번 봤고 저는 그냥 일개 회원 그냥 혼자 운동하는데도 자세가 이상하다 싶으면 멀리서 와서 가끔 알려줬어요. 한 두세 번. 그래서 믿음이 생겼고 PT를 끊었는데 처음에 다른 쌤이 왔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저도 사람 눈 잘 못 보는데 그분도 제 눈 안 봐서 서로 이렇게 다른 데를 보면서 한 세트 할까요? 네. 이틀쯤 했는데 너무 감질나서 직접 카운터에 가서 그 감자쌤한테 너 내 PT쌤이 되라 라고 말해서 PT쌤이 저요?
<laughs>
하고 시간 맞춰서 그 쌤한테 수업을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첫날 바로 뻗어서 누웠거든요. 첫날에 하체를 시키더라고. 그 쌤이 그 말하는 거야. 자기가 볼 때 열심히 할 것 같은 회원은 첫날에 하체를 시킨대. 그래서 도망가는 <laughs> 회원인지 안 도망가는 회원인지 본대. 나는 맞서 싸웠지.
어.
그래서 이제 좋은 PT쌤을 만났죠. 그리고 반은 농담 반은 진담인데 인터넷에 있는 그 <laughs> 얼굴 외모 강자인 쌤을 잡아라. 그거 근데 저는 솔직히 맹신합니다. 확실해요. 그건 확실합니다.
그리고 헬스장이 괜찮은 거는 헬스장이 오래됐는데 깔끔하면서 어르신들이 많이 다니면서 기구들이 조금 새삥인가 그러니까 기구가 똑같은 게 계속 있으면은 별로고, 그러니까 똑같은 거 중에 갑자기 새삥이 몇 개가 종종 끼워져 있어.
그래서 업데이트 되는지, 업데이트 되는지.
그러면은 이제 그게 헬스장에서 쌤들이 신나가지고 기구를 자기들이 쓰려고 기구를 업그레이드 시키는 거거든요.
자기들이 쓰려고 <laughs> 사는. 네.
그런 게 있는지 봐야 돼요.
네.
진짜.
그리고 할아버지랑 할머니 분들이 와서 그냥 스스로 운동을 막 하고 있어. 그냥 유산소 말고 이거 기구 운동을 막 하고 있거든요.
우리 헬스장 많잖아.
그런 사람들이 많은지 몇 명 있는지 약간 그런 거를 보면은 아, 여기 믿을 만한 데구나 약간 그런 느낌으로 이제 다니는 거지.
전 저희가 지금 다니는 헬스장 빌런은 초반에 내 말했죠. 그 싸레레 하는데 훈수 두던 아저씨. 근데 그 아저씨 그때 이후로 안 보여가지고 보니까 우리 쌤이 아마 퇴치한 듯.
나 빌런 나 봤어.
뭔데?
난 봤어. 나는 내가 헬스하고 있었는데 이제 막 이렇게 나 이제 쌤한테 피티 받고 있었는데 이제 선생님이 옆에 카운터 쌤한테 온다 이러시는 거야. 그래서 내가 엥? 뭐지? 이러고 이제 다 하고 나서 이렇게 봤다. 이제 카운터 쌤이 가가지고 회원님 잠깐만요.
어.
이거 뭐예요? 이거 회원님이잖아요. 그쵸? 약간 이렇게 된 거야.
어? 어? 뭐지?
그래서 내가 뭐야?
뭔데?
뭐지? 이래가지고 거기 계속 이렇게 시선이 막 고정돼 이렇게 계속 이렇게 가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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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렇게 이렇게 막 이렇게 막 하니까 쌤이 내가 너무 궁금해하는 걸 알잖아.
어. <laughs> 뭐지? 어? 뭐지? 어.
그러니까 저 할아버지가 빌런인데 저번 주에 운동을 와가지고 침을 바닥에 계속 뱉어가지고 발로 이렇게 비볐대.
뭐라고?
근데 이제 그거에 대해서 사람들이 카운터에 민원을 넣으니까 자기는 절대 안 했대.
찍혀 있는데? 증거가 있는데?
증거가 있는데 자기는 절대 안 했다는 거야. 그럼 이렇게 되면은 증거를 찾고 해야 되는 게 낫다 해서 이제 해서 그분도 아마 퇴출 당했을걸? 그래서 그거 청소를 진짜 그날 진짜 엄청 해가지고 엄청 힘드셨대.
아, 못 배웠나? 왜 그래?
그래서 그 사람 퇴출스.
실내 침을 왜 뱉어?
퇴출스. 어르신들이 왜 많이 있어야 되냐면은 그냥 유산소 타는 어르신이 많이 있는 게 아니고 어르신이 혼자 셀프로 근력 운동을 하고 있다는 것은 어르신들이 거기에서 어찌됐든 수업을 듣든 아니면 이렇게 있는데 예린이처럼 혼자 하는데 이제 뭘 가르쳐 주든 하면서 그 어르신들한테 이렇게 막 어쨌든 터치를 많이 해줬다는 얘기잖아요.
오래된 헬스장은 이벤트도 많아서 재밌더라고요. 저는 중학생들 싸우는 거 봤어요. 키키키키.
그치, 신경을 써줬다.
그러니까 이만큼 회원들을 젊은 사람들만 신경 써주는 게 아니고 나이가 있든 나이가 적든 이게 말라깽이든 근육이 엄청 많든 상관없이 그냥 다 해주는 약간 그런 헬스장이라고 보시면 돼요.
연령층 다양하게. 저 옛날에 서면에 엄청 큰 데 다녔거든요. 1층에 있는.
음.
거기도 이제 혼자 하고 있는데 거기도 약간 감자상의 진짜 활통문 같은 쌤이 누굴 수업을 하시다가도 저를 슬쩍 보고 회원님 그때는 뭐 어깨를 좀 더 이렇게 하십시오 이렇게 <laughs> 말씀을 해주셨어.
<laughs> 맞아. 맞아, 맞아. 진짜 약간, 근데 진짜 감자, 확신의 감자상이야, 진짜.
그러니까 잘 봐주세요 진짜로.
응.
저 헬스장에 런닝머신 하면서 숨 넘어가는데 맞은편 거울에 비치는 할아버지가 쌍따봉 날려서 이제 그 시간대에 못 가요.
<laughs> 근데 약간 할아버지랑 할머니 분들이 엄청 열심히 하고 있으면은 되게 약간 기특하게 바라보시더라.
<laughs> 아 맞아. 저 솔직히 피티 받을 때 진짜 시끄럽거든요. <laughs> 소리 지르고 못해요!
쌤이 해! 이러면서 하고 또 이제 뻗어 있었는데 진짜 몸 좋은 아저씨가 있어요.
할저씨.
근데 그분이 나를 보면서 너무 빡세게 시키는 거 아닌겨 이랬는데 나는 힘들어서 말도 못해. 그냥 이렇게 말 못하고 있는데 우리 피티쌤이 5월에 대회 나가야 돼요 라고 말한 거야. 그러니까 나갈 생각 없어. 당연히 농담이지. 근데 쌤은 진짜인 줄 알고 아 그럼 더 열심히 해야지, 열심히 하세요 이러고 간 거야. 그래서 내가 아니 그런 거 아닌데 <laughs>
아니면 아예 빡세게 해서 5월에 나가뿌라 해.
싫어! 절대 안 해.
아니 어차피 식단 하는 김에 아깝잖아.
싫어 안 해.
아니 아깝.
그건 행복하지가 않아.
그런가?